저는 그런 거 또 좋아해요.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도와주고 많이 챙기는 스타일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 추워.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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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다리 안 추워?
예, 이따 더울 것 같아서.
아, 이따가 더울 거야.
괜히 긴 바지 입으면 아우. 야, 추워라. 어, 좋은데요? 도와드릴 거 없습니까?
그럼 이거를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뭐해요, 형님?
내가 팬케이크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그냥 팬케이크라면 너무 탄수화물이 너무 많아서 특별히 이게 프로틴 쉐이크 샀거든.
어.
프로틴 쉐이크 넣으면서 프로틴 팬케이크 만들려고.
아. 와.
어. 약간 단백질도 있고 오늘 하루 종일 좀 힘써야 되잖아.
그래서 아. 맞죠, 맞죠.
어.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새 덜 춥네, 찍고 나오니까. 아, 커피 하겠다, 너.
커피?
커피?
오케이.
여행 다니면서 도넛 들고 다니는 사람 본 적 있어요? <laughs> 변압기 들고 다니는 사람. 커피 막 짝짝해갖고 막. 온도만 가, 가로면 돼. 이건가? 어제 불 켜는 거 있노? 불 뭐렇게 생겨, 이렇게. 켜는 거.
이거, 이거 두 개.
어, 캔도 왜 어둡노?
왜?
전기가 안 되니까.
아, 안 돼?
예. 저 체크를 해. 해. 아씨.
안 돼, 안 돼.
이렇게 안 돼?
형님 전기 안 돼.
왜 안 되지? 뭐, 뭐가, 뭐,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
Just a minute there. So for the toaster, when you plug in toaster to here, right
토스터.
어, 여기 있구나.
now, these, these do not work.
아, 저기 있구나. 어. Do not work? Really?
Yes, because this needs extra power. So you, you have to plug into campground or you have to turn the generator on to have power to these.
Right. 음. 어.
But there's uh, the U S B over there if you need to charge your phone or anything like that.
아, 여기는, 이게, 어.
Those, that works all the time.
아. 아, 씨. 전기가 안 되니까. 믹스커피도 없는데, 한번 꼭 하려면.
믹스커피 여기 있어.
에?
안에 있어.
믹스커피.
어. 그거라도 먹자.
아, 야인데, 이게, 그러면서 이게. 아, 전기가 이걸 좀 이렇게 해줘야지.
그거, 그거 물어보면 될 텐데.
아, 그럼 되겠다. 냄비에다 물을 많이 끓여주면, 형님. 내가 원두 좀 갈아 올게요. 간다. 원두, 원두 갈아서 올게요. 디카페인도 있어, 여기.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네. 화장실 가겠다, 이거.
너 시간이 걸려?
왜요?
추운 거 먹으면 맛이 없잖아. 좀 따뜻한 거 먹어야 돼서.
어, 오래 안 걸려요, 형. 얼마나 걸려요?
뭐 네가 일단 먼저 해. 기다릴게, 기다릴게.
공기 좋고, view 좋은 데서 제대로 된 커피를 마셔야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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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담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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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담비. 저거 우리 애니멀 목록에 없었나? 애니멀 목록에. 나 봤다 했다, 담비 저거. 어, keep 했다, keep. Animal 목록. 여기 전선, 아, 있네. 됐어, 됐어, 오케이. 어제 산 커피. 야, 이거. 저 보자. 야, 좋다. 야, 아. 야, 느낌 있네. 화장실에서 원두를 내리는 남자. 원두를 가는 남자. 아, 좀 아쉽네. 밖에서 딱 자연에서 갈아야 되는데, 자연에서 진짜 이거 딱 갈아서 먹는 그 커피 맛은 차원이 다르지. 이게 안 먹어본 사람도 모른다. 감성, 감성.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콩.
먼저 만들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만들면서 만들면서 먹으면 되겠다.
그럼 좋죠.
오, 오, 와, 아우, 이야, 역시 느낌 있어요.
왜? 뭐야, 그냥 과일인데 뭐. 있어야지.
Nice, nice.
뜨거운 물 다 됐습니까?
장 보고 왔어?
원두 갈아야지. 커피 맛집 종류별로. 성훈이 형 디카페 먼저 저겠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디카페인 갑니다. 행거. 보자. 자사 커피 커피 내리는 남자. 형님. 야, 거품이 쫙쫙 원두에 거품이 쫙쫙 올라온다. 커피 커피 맛있겠다 이거. 어제 거기 산 거요 있잖아요 이거.
아, 그거.
예. 야, 어제 산 거, 행거 행거. 아,
오, thank you so much.
형님 위해서 디카페인 따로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디카페인. 좋죠. 아침에 따뜻한 커피.
와, 오, 아, 좋다.
느낌 있어요? 좋죠? 예?
어, 추우니까,
아, 이게, 이게 커피지. 추우니까 이게 따뜻한 거 원두 갈아가지고 바로바로 맞죠? Good choice.
아, 좋다.
아, 진하네.
이거 하나는 거의 다 됐어. 어때? 좀 느낌 있지?
와, 느낌 좋네요. 느낌이 많이 좋은데.
야, 진구야, 이게 느낌 좀 있지?
오, 야, Good.
<laughs> 어때? 괜찮지?
Nice. Very nice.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야,
아, 이게 그냥 팬케이크 아니야.
네.
프로테인 팬케이크야.
그게 뭔 말이에요?
어, 프로테인 넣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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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가 좋네.
단백질. 괜찮아? 아, 괜찮아?
예.
어.
와,
그러면 좋지.
와, 좋다.
아, 맛있네, 팬케이크.
음, 음, 음.
불편한 거 있었어? 거기서 차에서?
아니요.
마...
이불도 두껍고 그렇게 심하게 안 춥지도 않고 히터 껐는데도 어.
그 차에, 차에, 차에 곰이 한 마리 살던데.
곰이
내가 어. 내가 너무 시끄럽지?
어... 아니, 아니, 근데.
미안하다. 아, 그래? 아, 미안하다. 그,
벅벅 그러더라고. 아. 약간 백고동 소리 같기도 하고.
어.
아, 그래도 첫날 잘 잤다.
어.